반갑지요? 예? 아, 악수해, 악수. 악수.
박형원.
너희 색시도 좀 봐. 여기 색시도 좀 보라고.
슬비.
예?
다 일찍.
일으켜줘? 어?
누구래? 애숙이 색시래?
아니, 누군지 몰라. 우리 아빠가 자기 섹시래.
어이?
안녕하세요.
누구요, 또? 누구요?
누구래요?
누구요?
아, 더 말랐네 오늘은 또.
어? 누구요? 애숙이. 예.
딸, 아.
딸. 아, 이름. 이름이 뭐죠?
아, 이쁘지.
어, 이쁘지.
<laughs> 입 말랐다.
예, 이름.
물 줘야 돼. 물 주고 시켜야지.
몰라? 슬비. 슬비. 이슬비.
물 줘, 물, 입 말라서 그래. 입 말라서.
어, 슬비.
물 주라고.
반가워요.
누구라고?
에헤, 물 먹걸랑. 아, 진짜. 얼마 간단히 참. 아, 이제 좀 적셔서 말 나오겠다.
슬비야.
네. 이제. <laughs> 반가워? 반갑지?
반가워.
응.
너 오늘 목소리가 죽어. <coughs> 목소리 크게 내봐.
슬비야.
어우.
어.
옳지. 그 뭐 목이 맥혀갖고 그랬다니까.
기억나요? 슬비 기억나?
응, 생각은 나나 봐.
누군데?
내 딸이라잖아. 슬비가 누구예요? 슬비가 누구 딸? 아, 맞았어.
얼굴에 왜 이렇게 뭐가 났어?
빨간 거?
어.
어, 그게 났다 없어졌다 해.
당신 딸.
당신 딸은 어디냐게 봐.
예. 아버님 딸은 어디 있어? 당신 딸.
한손 씨.
없어.
다 죽었어? 얘는 여긴 누구야?
답달.
에?
넘딸, 넘딸.
답달.
남의.